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조금 멈췄다가 다시 했어요. 자, 한번 여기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야 돼요. 아, 됐다. 여기서 진짜
다시.
<laughs>
그럼 어딨어?
공 여기 있어요.
그러면 다시 뿅 할까요?
넷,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여기 다시 이쪽에서 와.
자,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거기. 한다.
아이고,
내가 해라고 할게. 뿅!
뿅!
<laughs>
아이, 진짜. 됐다, 됐다.
시작.
자, 여기까지 다시 왔어요. 여기 성공하긴 했는데 여기를 쭉 빠져가지고
바로 옆으로 해요.
또 일단 이거는 안 멈추고 다시 할게요.
어디 있어요, 공이? 아, 여기 있다. 자, 계속. 멈췄다가 올게요. 해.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할게요. 너무 많이 떨어져. 아니, 왜 계속 여기를 떨어지니, 공항.
멈췄다가 올게요.
공항. 자, 이제 여기까지 다시 왔어요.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 떨어지면 돼. 여기 속 들어가야 됩니다. 오!
오, 됐다!
성공, 성공!
여러분.
이쪽으로 올라와야 돼요. 어디 있는데, 공?
공이 여기 밑에 잘 안 보여요.
그 여기 있다. 잘 안 보여요, 근데.
일단
잘하고 있어요. 감으로 가세요, 그냥. 저도 길 몰라요. 여기 막혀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사이에. 여기요. 여기, 보인다. 막혀져 있어.
막혀져 있어?
여기 사이에. 여기.
막혀져 있니?
여기. 아니, 지금 풀러져 있잖아. 들어가면 되잖아, 여기. 들어가!
어, 됐다. 안 보여.
안 보여요. 촬영에서 안 보여요.
잠시만.
들어가야 돼, 그 안쪽으로. 안 보여. 촬영에서. 어디 있어, 그거?
공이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됐다. 일단 다시 이쪽으로. 여기 막혔니?
안 보여?
막혔어. 내가 여기 힘들게 왔는데 막혔어.
여기.
왔다가리 갔다리 하지 마. 복잡해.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이건 지금 뺄 수가 없어서 뿅 교체를 했습니다.
저가 해요.
네, 공이 진짜 이렇게.
촬영하기 진짜 어려워.
네.
어디야 길이?
지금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
너 아까 어떻게 들어갔어?
제가 여기 이쪽으로.
아니 이거 다 막혔어 그냥. 와! 어머! 내 촬영 이게 뭐 하는데? <laughs>
여기 뚫렸어, 뚫렸어.
잠시만요. 저 길을 아니 길을 인식해야 돼요.
여기 뚫렸어요.
아니 여기 올라가는 길을 봐야 돼요. 그래야지 길을 알아요. 왜? 길이 어디로 올라가는? <laughs> 여러분 길이 어디로?
여러분, 자,
자,
여러분 여기까지 왔어요.
길을 인식할게요. 길을 지금 알아야 되는데, 아, 뒤쪽에 있다. 여기. 아, 나 알 것 같아. 여러분 저 알 것 같아요. 길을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인데
안 보여요, 공이.
그래, 이쪽에서요. 촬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저 말 들어야죠. 여기서 이거 성공하면 되게 재밌겠다. 여기서 왜 다 막혔냐?
교체?
교체 넣어.
일단
이거 어떻게 가? 헉! 이 길이 아니야. 여기 막혀져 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여기 한번 볼게요.
어디?
여기 뚫려있다.
어디? 어디 출발이야?
여기 뚫려있나?
어디 출발인지 볼게요. 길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 이렇게 세우면 돼요.
여러분, 길을 모르겠어.
근데 지금 이 주변에 어딘가에 길이 뚫려 있을 거예요.
촬영.
여기도 막혀있고. 자, 제가 여기 뚫려있다.
<laughs> 어디?
여기 뚫려있는 거 아니야?
확대했어요, 혹시?
여기.
여러분, 여기 뚫려 있는 것 같죠? 저기 여기 뚫려 있죠? 여기 뚫려 있죠?
어디요?
뚫려 있죠? 뚫렸죠?
어딘데, 거기가?
뚫렸어요.
거기 어딘데? 어, 찾았다, 찾았다!
뚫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뚫렸어요.
빨리, 빨리.
어딘지 알죠? 어딘지 알겠죠?
네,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마이크를 놓고 있어요. 자, 어디, 여기, 여기.
네, 여기. 출발지 그러면 거의 가깝겠네.
막혀져 있어. 지금. 어렵죠? 촬영하기.